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짧게 명목금리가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. 명목금리는 은행이나 금융회사에서 광고하거나 계약서에 적어놓은 이자율, 즉 겉으로 보이는 숫자입니다. 예를 들어 예금 이자 3%라고 적혀 있거나 대출금리 연 5%라고 쓰여 있으면 그게 바로 명목금리입니다. 카드 할부나 적금, 대출 등 금융상품 설명에서 보이는 퍼센트 수치가 모두 명목금리예요. 중요한 점은 이 숫자는 단순히 표기된 이자율이라는 것뿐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상품을 비교할 때는 우선 이 명목금리를 기준으로 이자 금액을 계산해보고 계약서에 적힌 수치가 무엇을 뜻하는지 정확히 확인하세요. 예를 들어 연 5%라고 하면 1년 동안 적용되는 표기된 이자율이란 뜻이고 월 단위나 기간에 따라 계산 방식이 달라질 수 있으니 세부 조건을 꼭 읽어보세요. 오늘은 명목금리가 단순히 보이는 이자율이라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